자, 우리 삼 방식, 삼 방식 그러는데, 자, 대충 개관을 설명하고 책을 보겠습니다. 자, 삼 방식이라고 그래요. 삼 방식. 삼 방식 육 방법 플러스 알파. 삼 방식 육 방법 플러스 알파인데, 이 알파가 공시지가 기준법. 자, 이게 뭔 얘기냐면요. 자, 삼 방식이라는 것은요, 방식이 앞으로 우리가 부동산이나 우리가 그 경제가치를 가액으로 판, 환산하는데 세 가지 방식을 이용해 가지고 가격, 가치, 가액을 구해야겠다. 그 소리예요. 첫 번째가, 첫 번째가 원가 방식이 있어요. 원가. 원가니까 무슨 느낌이 들어요? 원가. 비용이죠, 비용. 그죠? 비용성에 투입된 비용의 입장이에요. 비용의 입장. 원가. 그 다음에 두 번째, 비교 방식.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비교죠, 비교. 비교하겠대. 쟤하고 얘하고 비교하겠대. 이해가십니까? 비교 방식은 시장성, 대체, 대체성. 시장에서 존재하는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비교해보겠다. 그 얘기예요. 시장에서. 이해가십니까? 책에 있습니다. 다 설명할게요. 마지막에 이제 수익 방식. 말 그대로 수익이죠, 수익. 그죠? 부동산이 어떤 부동산이 있어요? 수익이 나는 부동산이 있지 않습니까? 수익형 부동산. 그쵸? 그럼 수익을 갖다가 적절하게 환원이나 할인을 통해서 그거의 가치를 구할 수도 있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수익 방식은 말 그대로 수익성이죠. 수익성. 즉 앞으로 부동산을 원가 방식, 비용성에 입각해서 가격을 구하는 방법과 비교 방식, 사례를 이용해 가지고 대체할 수 있는 사례를 이용해 가지고 가치를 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수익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할인이나 환원을 이용해 가지고 가치를 구하는 이 세 가지 방식이 있다. 그런데 이게 경제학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게 바로 뭐냐? 이게 원래는 이론적으로는 다 어때야 돼요? 이론적으로는.
어떤 방식을 써도 이론적으로는 진짜 완벽한 이론적으로는 다 이 세 개가 다 뭐 해야 돼요? 같은 값이 나와야겠죠. 이게 바로 우리가 소위 뭐라고 불러요? 삼면 등가의 법칙이다, 뭐 원칙이다. 그래가지고 이걸 누가 얘기했어요? 경제학자 마샬이라는 애가, 이제 이론 시간에 많이 들을 겁니다. 마샬의 삼면 등가의 원칙이어가지고 일반적으로 재화는 저 세 가지를 이용해서 구한 가치가 다 같아야 된다. 완전 경쟁 시장이라면. 근데 부동산은 대표적인 불완전 경쟁 시장이죠. 완전 경쟁 될 수가 없죠. 재화 자체가. 새우깡도 아니고. 그쵸? 어, 총론 시간에 배웠죠, 여러분? 부동산의 특성 있지 않습니까? 고부연계 용병사. 외웠죠? 앞글자 따가지고 고정성, 부증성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특별하게 수요와 공급이 제한이 돼 있잖아요. 특히나 뭐에 제한이 많이 돼 있어요? 공급에 제한이 돼 있잖아요. 토지를 갖다가 무한히 어떻게 창출할 수 없지 않습니까? 공유수면을 매립하지 않는 이상. 또 수요라는 것도 얼마든지 수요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부동산에서 수요는 무슨 수요가 중요해요? 유효 수요잖아요. 그걸 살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야지. 저기 저 강남에 이백억짜리 빌딩이 있어요. 그럼 모든 사람들이 다 수요자입니까? 아니잖아요. 그 살 수 있는 사람 몇 명 안 되잖아요. 유효 수요자. 특수한 그 성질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서는 이 마샬의 삼면등가의 원칙이 성립하기 좀 힘들죠. 근데 이제 이론적으로는 감정평가 삼 방식에 의해서 원가 방식, 비교 방식, 수익 방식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게 방식이라는 얘기고, 방식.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하는데, 방법이 뭔데? 그래서 방법은, 자, 위에 쓰는 것은 자, 가치. 그래서 이제 우리 가치라고도 하고 가격이라고 같은 말입니다. 가치, 가격. 예, 가치와 가격을 구하는 방법. 가치라고 해도 되고요. 가격이라고 해도 되고요. 가치를 구하는 원가 방식에, 원가 방식에 거기 보시면 그거 있죠? 원가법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무슨 법이 있다? 원가법이 있어요. 원가법. 원가법. 그 다음에 비교 방식에서는 거기 떠 있는 대로 거래사례 비교법이라고 합니다. 거래사례 비교법. 네. 한국말 쉽잖아요. 거래 사례를 이용해서 비교하겠다. 이해가시죠? 거래 사례를 이용해서 비교하는 방법. 또 가치와 가격을 구하는 수익 방식에서는 수익을 환원시켜버리겠다. 수익환원법이에요. 수익환원법. 이해가십니까? 그럼 몇 방법 나왔어요? 일, 이, 삼. 세 방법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가치나 가격을 <laughs> 구하는 게 아니라 사용료, 임대료. 이해하시죠? 뭔 말인지. 사용료, 임대료를 구하는 사용료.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무슨 가치예요, 여러분? 교환 가치를 구하는 거고, 예, 가치 가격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교환 가치예요. 교환. 교환의 의미고, 지금 하는 것은 이제 임대료나 임료, 임료라고 하는데, 임료는 우리가 월세 내고 해서 그거를 갖다가 사는 게 아니라 사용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사용가치. 예, 사용가치를 구하는, 임료를 구하는 방법인, 임료를 구하는 방법인 적산법이 있어요. 적산법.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교 방식에도 임료를 구하는 임대사례 비교법. 일단 용어부터 외우셔야겠죠. 임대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수익 방식에서도 임료를 구하는 수익 분석법이 있더라. 그러면 아, 방식이 몇 개다? 원가, 비교, 수익. 삼 방식의 육 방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죠? 거기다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플러스 알파. 공시지가 기준법 있죠? 공시지가 기준법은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비교, 공시지가 기준법도 비교 방식의 일종이거든요. 왜? 표준지 공시지가란 걸 이용해서 비교를 하거든요. 넓은 의미의 비교 방식이에요. 공시지가 기준법도. 여기 안에 들어간다. 여기 안에 공시지가 기준법이 들어가요. 넓은 의미의 비교 방식에 들어가요. 넓은 의미의. 넓은 의미의. 자, 그러면 오십이 페이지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감칙 조문은 다 지금부터 계속 보시면서 외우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감칙 조문은. 자, 감칙 십일 조에 보면 감정평가 방식이라고 있습니다. 오십이 페이지 보세요. 이론 때문에도 그렇고 이 의의 다 외우셔야 됩니다. 원가 방식, 원가법, 적산법. 원가법은 교환가치, 가치를 구하는 거고, 적산법은 뭐라고 그랬어요? 임료를 구하는 방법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비용성에 따라 하는 거. 맞습니까? 비교 방식, 거래사례 비교법, 교환가치, 임대사례 비교법, 임료 구하는데 시장성의 원리, 시장성, 대체성을 이용한 방식이다. 그리고 밑 끝에 공시지가 기준법이라고 있죠. 따로.
있죠? 그러니까 광의의 비교 방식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공시지가 기준법도. 아시겠습니까? 일단은 공시지가 기준법 이따 뭐 얘기하겠죠, 제가. 자, 수익 방식, 수익환원법, 교환가치를 구하는, 그 다음에 임료를 구하는 수익분석법에 의한 평가 방식이다. 아, 앞으로 가치를 구하는, 가치, 가격을 구하는 방법과 사용료인 임료를 구하는 방법이 다르구나. 이름부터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혼용해서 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여러분? 감정평가 수험생들이. 정확한 용어를 써야죠, 이제부터. 그죠? 정확한 용어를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감칙 제이 조에 보시면 정의가 쭉 있습니다. 자, 이것도 결국 다 외우게 되십니다. 지금은 이걸 어떻게 해요 하잖아요. 나중에 가면 다 외우게 되십니다. 원가법이란, 적산법이란, 거래사례비교법이란, 임대사례비교법이란, 공시지가기준법이란, 수익환원법이란, 수익분석법이란, 여기에 대한 정의가 다 나와 있죠? 그죠? 예, 이거는 좀 이따가 이제 뒤에서 하면서 계속 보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십삼 페이지 보시면 이제 감정평가 삼 방식 육 방법 해가지고 거기 나오죠. 비교 방식, 가치를 구하는, 임료를 구하는 방법 해가지고 제가 쓴 이겁니다. 이거를. 이제 비교 방식. 자, 이제 비교 방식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앞에서는 어떤 총론 부분의 어떤 그 느낌을 얘기하는 거고, 이제 뒤에 가면 이제, 이제 나옵니다. 구체적으로.